문구. 동영상의 작업에서 위험 요인 3가지를 쓰시오. 전주를 타고 올라가는 작업자는 안전대를 착용하였고 전봇대에 있는 전주용 스텝볼트 발판을 밟고 작업 중에 COS 스위치가 자꾸 발판에 닿아 흔들린다. COS를 발판에 걸쳐놓음. 옆에 활선차 고소작업차를 타고 온 작업자는 목장갑만 착용하고 있고 다른 보호구는 착용하고 있지 않았다. 활선차 작업대의 작업자의 발 부위를 확대하여 보여줌. 작업장소 근처에 행인이 지나가는 모습이 보인다. 답 1. 절연용 보호구 미착용으로 감전 위험, 절연장갑, 절연 안전모 등. 2. 절연용 방호구 미설치로 감전 위험. 3. 안전대 미착용으로 추락 위험, 활선 작업차 근로자. 4. 관계자 외 출입금지 미실시로 낙하물에 맞을 위험이 있음. 해설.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제321조 충전전로에서의 전기작업.